갑자기 뭔 미사일이 바닷속에서 튀어나오더니 아주 그냥 하늘 끝까지 날아가 버리는데, 사실 저거는 기본 수백 킬로에서 1만 킬로까지도 날아가는 극강의 전략 무기임. 엄청난 공격력으로 미국, 유럽이 개발도 못하게 막아왔던 이 기술은 이제 한국이 세계 최강국으로 손꼽히고 있음. 바로 탄도미사일 기술임. 탄도미사일은 타겟으로 직행하는 순항미사일과 달리 초고속으로 우주까지 솟구쳤다가 미친 속도로 표적으로 내려꽂히는 무기임. 비행 고도도 높고 심지어 속도가 음속의 20배까지도 올라가서 웬만해선 아예 막아낼 수도 없음. 그래서 강대국들이 평화니 뭐니 협정으로 제한해서 한국은 개발조차 막혔었는데, 이 와중에도 토종기술로 탄도미사일 끝판왕까지 만들어낸 게 바로 한국 국방과학연구소임. ADD는 그냥 개발 수준이 아니라 이미 1978년에 세계 7번째로 탄도미사일 발사까지 성공시켜버렸고, 경악한 강대국들이 협정으로 틀어막아도 모든 걸 토종 기술로 개발해 나갔어. 그리고 시간이 흘러 2021년에 드디어 미사일 제한 협정이 해제되자 바로 탄도미사일 끝판왕 SLBM 발사하는 것까지 보여줘버렸음. 사실 이게 물속에서 우주로켓 쏴올리는 미친 수준인 거거든? 이게 되면 탄도미사일이 어디서 튀어나올지 누가 쐈는지도 모르게 되는 거라 전세계 극소수만 가진 최첨단 기술인데, 영국도 작년까지 실패해서 망신당하던 걸 ADD는 이미 한참 전에 성공하고 다음 단계 가고 있는 거임. 진심 한국 기술은 레전드인 듯.